아버님, 어머님, 우리 연우하고 하영이가 이렇게 커가지고 다시 왔습니다. 반가우시죠?
제가 슬쩍 옆을 봤는데 할아버지가 약간 울려고 하시는 거예요.
아.
오늘은 좀 특별한 데를 준비를 했어요.
무슨 음식을 했는데?
어.
피자 아니야?
아, 양식을 안 좋아하시는구나.
가서 한번 봐보세요.
맛있는 거 할아버지 못 먹는 거는 아니겠지?
제가 다 알아서 준비했으니까 안심하세요.
어, 느낌 좋아, 느낌 좋아.
네, 거의 다 왔어요. 여기에요. 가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단한 한옥이네.
우와.
어, 건물은 한옥인데.
스타일이 약간 양식당 같은데?
그러게요,
할머니 앉아 여기?
네.
야, 의자까지 빼드리고.
야.
할아버지 여기 앉아요.
앉으세요.
예전에 여기라고.
예.
어, 만족하셨어.
네.
뭘 먹을까?
제가 이걸 시킬 테니까 저만 믿고 그냥 가만히 있으세요.
사실 어른들이랑 이제 여행할 때 식사 메뉴 정하는 게 되게 큰 일이거든요.
맞아요.
우리 연우가 봐봐.
제가 한번 체크 스테이크 세트에서
아버님 안 좋아하시는데.
아, <laughs> 동공이 많이 흔들리시는데.
신라시대인데 뭐 스테이크가 있어?
Oh my god.
안 드시고 싶은 거야 지금.
아.
미트볼 데미그라스 오믈렛이랑 안심 그냥 단품이랑 스테이크 크림 파스타 하나 그렇게 주세요.
근데 식당 자체가 저런 음식들이 네. 있는 곳인가 봐요.
할아버지 양식 괜찮아요?
주문하고 물어보면 어떡해.
양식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어, 진짜 진짜 안 드셔.
진짜 한 번도 안 드셨어요.
진짜?
예. 어느 정도냐면 카레 먹을 거면 나가서 먹고 먹고 오라 그랬어요.
네. 카레도 양식으로 치시는 거예요?
네.
냄새를 싫어하셔.
어머, 근데 여기 드실 수 있을까?
밥이라니 빵. 밥이라니.
와우,
어메이징.
어머.
어, 근데 맛있겠다. 우와.
뭔가 맛있을 것 같아.
아이고 맛있겠다.
아니 근데 아버님 입맛에 맞아야 될 텐데.
잠깐만요, 하, 하, 잠깐만요. 잠깐만요, 하, 하, 잠깐만요.
왜, 왜, 왜?
음, 엠지들이 찍은 게 있거든요.
어.
이야.
이게 뭐야?
요새 이렇게 위에서 찍더라고.
요즘 엠지들이 찍는 항공샷.
아, 진짜요?
네, 저렇게 정수리를 찍더라고요.
정수리를?
잘 나오세요, 나오세요. 얼굴 보여야 돼요.
카메라 봐요. 카메라 봐요.
제발, 제발.
보자.
됐다.
어 진짜?
오.
그래도 나왔어.
드셔보세요.
어, 어머님은 잘 드시네요.
아, 어머님은 잘 드세요.
양식.
음.
할머니는 괜찮아요?
할머니 다 좋아.
드셨어.
어, 스테이크 드신다. 과연.
신라시대 사람이라 그런지 별로야.
손주들한테도 정말 솔직하시네.
어떡해.
어쩐지 순조롭다 했어.
시장 안에 이런 한식집도 있네.
한식 뷔페 갔을 때는 좋아하셨거든요.
그렇지.
아니 오늘 라면도 드셨는데 스테이크는 아닌가 봐.
음, 맛있다.
아, 그 다행이다.
응.
신라 사람이 별걸 다 먹어본다.
아 지금 약간 그 신라시대에 빠져 계세요 지금.
제발 접시. 제 파스타 덜 드릴게요.
아이고 파스타는 더 아니야 윤호야.
일단 접수 봐요.
일단 드셔보시래.
아우 파스타.
좀 너무 짜시면 채소도 있어요.
어떡해.
어때요?
국수 한 가닥 드셔서 한 가닥.
같이 별, 별로야.
별로래.
별로야.
별로야. 어떡해.
별, 별로야.
별로래.
별로야.
할아버지는 별로래.
다음부터 한식을 먹어야 돼.
어. 애들 당황했어 지금.
어?
다음엔 신라 음식 갖고 올게요.
별로라 그러시더니. 아하이. 어?
어, 잘 드시는데요, 스테이크?
아니 아까 신라 사람이라 맛이 없다고 하셨는데.
할아버지 스테이크 왜? 다 먹었네요. 다 먹었네요.
맛있게 먹은 거죠. 그 정도면 다 잡섰어.
아, 네, 좋아하세요.
다행이네. 잘 드셨네요.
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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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영이 잘라주는 거 봐.
아유
어쩜 저런 오빠가 다 있어?
이런 애견남.
너무 예쁜 남매다, 진짜.
고마워.
아우.
도 엑스라지입니다.
하나만 먹어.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
어. <laughs> 진짜 사랑이 넘친다. 어머, 애견남들.
어? 어? 누구야?
아이고 할아버지, 아유.
아.
에, 우리 아빠구나.
아유, 안녕하세요, 외할아버지. 우리 지금 경주 왔어요.
어, 외할아버지?
아, 우리 아빠, 우리 아빠.
아니 근데 사돈끼리 영상통화 하시는 거예요? 저렇게 세 분이 여행을 가시는 거예요?
저렇게 저렇게 연행을 해서 다녀, 연행을.
어머 어머 어머. 아니 사돈끼리 저렇게 친하기가 쉽지 않은데.
네, 애들 데리고 여행해주고 온다고 여기까지 이렇게 왔어요.
어머.
너무 좋아요, 도하영.
어떻게 요새 어떻게 지내세요?
아, 뭐 나야 맨날 그렇죠 뭐.
잘, 지- 아 얼굴 좋아지신 것 같다. 우리 할아버지 보세요.
<laughs> 신라시대, 신라시대.
우리 지금 저기, 우리 지금 저기.
아니 두 분이 진짜 친구같이 지내시나 봐.
아니 우리 아버님이 우리 아빠를 되게 좋아해요.
네. 어 진짜요?
신라
저 웃으시는 거.
하영이, 연우, 하영이, 연우.
안녕하세요.
잘 놀다가 와.
우리 다음엔 꼭 같이 와요.
알았어요. 얼른 얼른 맛있는 거 먹고 놀아.
네.
아빠.
아, 알았어, 빠이빠이. 알았어, 알았어.
한번 갈게요, 우리.
아, 또 간다고?
너무 자주 가셔가지고 우리 아빠가 집을 비울 수가 없대.
아 진짜 너무 자주 오셔가지고.
외출을 못한대, 외출을.
Love me, hate me. You will never be, never be, never be me.
아우, 양식 먹고 나서 텐션 많이 올라갔어요.
You will never be, never be, never be me. We are in a heart.
아니 마스크를 벗으셔도 되지 않아요? 원래 마스크를
매일 매일 저러셔.
아, 저거 아, 근데 설정이 아니고 집에서도 저러고 계세요.
아, 집에서도
집에서. 코로나 이후로 대, 지, 집에 댁에서도 <laughs> 마스크를 하루도 빠짐없이.
코만?
네, 코만.
미치겠어.
닌자 거북이 아니에요?
아, 너무 웃겨.
아니 아버님 아버님 개그캐였네.
어, 진짜 독특하세요.
이야, 엄청 넓어졌네.
여기 갔구나.
어, 여기 어디예요?
증조 할아버지랑 증조 할머니의 산소인데
이야, 코스가 완벽하다.
거기 할아버지의 엄마랑 아빠가 있는, 있으신 곳이라 가지고 좋아하실 것 같아서 거기를 갔어요.
아기 때 갔었던 기억이 있어요, 연우가.
워낙에 멀어서 서울에서는 저희가 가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하영이는 생각이 안 나?
아버님도 오 년 만이시구나.
와.
할머니 이름 김현숙, 도경완 있잖아, 그지?
여기 있네. 어.
하영아, 여기는 할아버지의 아빠고 저기는 할아버지의 엄마야. 알겠지?
어머, 저거 자리를 기억해?
어.
응.
아버님, 어머님, 이번에 우리 연우가 좋은 구경 많이 해주고 이렇게 신통하고 대견하게 이렇게 많이 커서 데리고 왔어요.
자, 술 한잔 따르자.
자, 올리자.
자,
어머, 어머, 어머. 술도 올리고 세상에.
음, 잘했다.
아이고.
연우가 하도 제사랑 차례를 잘 지내서 어, 잘해요.
예.
우리 하영이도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술 한잔 올릴까? 자, 우리 하영이가
하영이도 잘해.
손에 묻었어.
어머, 하영이도 본 게 있어가지고.
아, 하영이도 잘해.
손에 묻었어.
세상에.
우리 하영이가 이렇게 커가지고 왔어.
그러게, 그러게.
<clears throat> 자, 아버님, 어머님, 우리 연우하고 하영이가 이렇게 커가지고 다시 왔습니다.
아이고.
반가우시죠? 반가우시죠?
아이고, 아버님 울컥하시나 보다.
아, 어떡해.
자주 가보지도 못하셔서.
반가우시죠?
세상에.
제가 슬쩍 옆을 봤는데 할아버지가 약간 울려고 하시는 거예요.
아.
얼마나 벅차셨을 거예요, 사실.
산소 이런 거에 관심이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할머니, 할아버지의 되게 중요한 공간인 것 같은데 너무 뭉클한 거죠.
음. <gasps> 음.
반가우시죠? 내가 죽기 전에 이렇게 기쁜 일이 다 있구나 싶은 것이 우리 손자 손녀 데리고 우리 엄마 아버지한테 인사를 드리고 좋아가지고 눈물이 다 나더라고. 절 받으세요.
어, 하늘에서도 얼마나 좋아하시겠어요, 진짜 조상님들이.
음. 그래, 우리 차례 지내고 제사 지낼 때 그 앞에서 이렇게 인사 말씀 드리는데 그거랑은 또 느낌이 다르네요.
다르죠.
아이고 잘해.
아, 부모님께 내, 내 자식을 보여줘도 뿌듯하고 기쁜데 손주를 보여주는 그 기쁨은
음, 그쵸.
할아버지, 이거 어제 이렇게 찍은 거예요, 우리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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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귀한 시간이다, 저 시간이.
특히 할아버지 얼마나 뿌듯하실까.
한번 빙 돌아보면서 잡초를 이래 한 번씩 뽑아. 응?
응? 안 떠지는데.
기분이 내가 뭐 참 좋았었는데 안타깝게도 잡초가 오늘 없어가지고.
뭐, 그 무슨 말씀이에요? 뭐, 왜, 왜 안타깝다는 거지?
미리 잡초를 가서 심어놓을 걸.
잡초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뽑을 게 없어서. 그게 좀 안타까워요.
아니, 개그캐야. 확신의 개그캐.
우리 가족 건강, 건강하게 해주세요.
바로.
아이고, 대견하다, 기특하다.
산소, 산소가 뭔지도 몰랐을 거예요.
네, 그 개념이 음, 모호했을 텐데.
확실히 이제 의미 있는 공간이란 걸 배우고 왔을 겁니다.
네. 와.
We'll face the darkest night.